이게 오 년 정도 어, 주행한 차량인데 어, 내부 구조 보시면은 하부 부식은 거의 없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어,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깨끗하죠. 하체가 녹슨 데 하나도 없고, 그렇다고 이 차가 산 같은 데 또 안 간 것도 아닙니다. 아무래도 어, 고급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방청에 대한 부분들 어, 잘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고요. 이 차가 순정 삼백 마력의 육 기통 차량인데 어, 육 기통인 건 알 수 있는 게 이렇게 보면은 디피에프가 두 개 달려 있죠. 어, 브이식스 엔진이라 그렇습니다. 어, 차량이 요 가운데 이 검은색, 이 검은색 라인이 아, 프로펠러 샤프트인데 후륜으로 출력을 전달하는 장치인데 어, 좀 굵기가 딱 보기에는 얇아 보여요. 물론 굵기와 강성이 보강, 아, 동일하다는 보장은 없지만 어, 이 부분은 뭐 한번 따져봐야는 되겠네요. 어, 또 보시면 보시, 저 크로스 멤버 앞, 이게 앞 멤버인데요. 아, 자석에 딱 붙어요. 그래서 알루미늄 사용 비유, 비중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. 물론 어, 알루미늄을 사용을 하면 부식에는 강해지겠지만 뭐 주철도 이렇게 처리를 잘 하면 어, 뭐 부식에는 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. 지금 화면이 잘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이 크로스 멤버가 어, 아래쪽, 이 위쪽 공간이 굉장히 커요. 그러니까 우물 정자가 굉장히 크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대형 차량이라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, 차대 강성에도 크게 도움이 될 거라 보이고요. 어, 그래도 진동 상세에는 좀 신경을 썼다고 보이는 게 이게 롤 스토퍼, 그 엔진 잡아주는 마운트인데 어, 이 녀석은 또 알루미늄으로 설계가 돼 있어요. 또 요 lower arm 쪽, lower arm 보시면은 lower arm bushing이 연결되는 이 멤버와 lower arm이 연결되는 이 자리를 아, 알루미늄으로 설계를 했습니다. 이게 뭐 큰 차이인가 싶기는 한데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 뭐 이런 요소들을 반영을 해서인지 주행 질감이 굉장히 좋고요. 어, 반면에 앞에 링크를 보시면 아, lower arm이 이제 분리형이 multi-link형이 아니고 어, 저기 wishbone, 아, 이걸 뭐라고 하냐?
그러니까 투싼에도 이런 날개 형태의 그 lower arm이 설치가 되는데요. 이제 고급 차량에는 맞는 그런 재질은 아닙니다. 근데 어, 설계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은 주행 질감이 굉장히 좋아요. 이제 어, 굳이 구조나 부품을 좋은 걸 쓰지 않고도 이런 그 정숙성과 어, 주행 질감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도 어, 하나의 기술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젠쿱보다도 구성은 별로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, 예, 주철에다가 어, 그죠, multi-link가 아니고 이런 뭐 단동식이라고 해야 되나요? 단일식? 예. 그렇게 좋은 재질은 아니다만 어, 그렇게 주행 질감이 나쁘지 않다라는 거. 어, 엔진 보시면 삼 점 육 리터, 그 삼천육백 씨씨 엔진인데도 크기 자체는 굉장히 작아요. 오에이치비, 오에이치브이 블록, small block 엔진이라 그런지 어, 엔진 자체는 굉장히 작은데 어, 삼천육백 씨씨, 삼백육 마력, 그 막강한 힘을 내고 지금 엔진 오일 교체하려고 어, 이렇게 드레인 중인 모습이고요. 어, 오일은 한 오 점 이 리터, 오 점 삼 리터, 일반적인 승용차 정도로 오일을 먹습니다. 유지비가 그렇게 많이 들진 않아요. 아, 자, 이게 엔진이고, 자, 뒷바퀴로 어, 출력을 전달해주는 transfer case. 트랜스, 당연히 transfer case는 어, 알루미늄으로 돼 있고, 자, 여기 보면 방열에도 신경을 쓴 부분이 어, 좋네요. 자, 미션인데요. 여기가 이렇게 공간이 좀 좁아 보여서 안 보이는데 출력에 비해서 미션은 또 굉장히 작아요. 어, 그럼에도 저 팔 단 자동 변속 삼백 마력을 감당하는 변속기인데요. 어, 뭐 이것도 기술이겠죠. 뭐 작으면서도 신뢰성을 확보하는, 지금까지 어쨌든 문제는 없었으니까. 자, 근데 여기 좀 아쉬운 것들이 보이는데, 어, 차대 지금 실리콘 마감 상태인데요. <laughs> 캐딜락도 여기 막 쏟아 말았어요. 어, 캐딜락도 이렇게 쏟아 말아가지고 그냥 그대로 여기 그 실링이 안 되고 드러난 자리들이 보이죠. 어, 이제 운전석 아래쪽인데 일단 그렇습니다. 근데 어쨌든 이 구성으로 어, 현재까지 문제는 없었다는 거. 뒷바퀴 쪽으로 가볼게요. 네. 어, 야, 하부에 좀 녹이 보이네요. 하부에 좀 녹이 보이고, 이런 거는 이제 녹이 피기 시작했으니까 빨리빨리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. 어, 소매가가 육천인데 연말에 할인하면 한 오천 정도 하거든요. 아, 저 오천만 원짜리 치고는 뭐 고급지다라고 할 수는 없는 그런 구성이고요. 일반적입니다. 평이해요. 어, 근데 외관상으로는 그렇다는 거고요. 여기 전자식 parking brake 달려있죠. 어, 뒤에는 원 피, 앞에는 투 피인데, 어, 근데 신기하게 구성은 되게 평이한데, 구성은 평이한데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 되게 고급져요. 예, 그것도 하나의 기술이 아닌가 싶습니다. 림 볼트를 손으로 풀었, 아, 라쳇으로 풀었으면, 자, 여기서 빨리 손에 안 묻게, 예, 그래도 손에 묻었네요.